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회로이론 파형률에 관한 문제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파형률이 뭐고 파고율이 뭔지 몰라도 공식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파형이 톱니파일 경우에 파형률은? <laughs> 간단하지요? 우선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외울 때 파고율이라고 또 있거든요. 파고율, 파형률 이렇게 쓰시고요. 고가 이게 높을 고, 그래서 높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다 써놓으시고요. 순서를 파고율, 파형률 이렇게 써놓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다 최, 실, 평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금을 이렇게 거놓으세요. 파고율은 최대값 나누기 실효값, 파형률은 실효값 나누기 평균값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파고율 높으니까 위에다 쓰고요. 그 다음에 파형률, 그 다음에 최실평 적어놓고 금 거놓으면 파고율은 실효값분의 최대값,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파형률을 물어봤죠? 그럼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 그래서 평균값분의 실효값입니다. 그래서 요건 외우시고 가셔야 되는데 톱니파의 평균값은 2분의 최대전압입니다. 톱니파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게 톱니파입니다. 그래서 최대전압, 여기가 최대전압이죠. VM 최대전압. 톱니파의 평균값은 2분의 최대전압입니다. 그리고 톱니파의 실효값은 루트 3분의 최대전압. 그래서 파형률이 평균값분의 실효값이잖아요. 그래서 평균값을 2분의 최대전압 넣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다가 실효값 루트 3분의 최대전압을 넣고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분수 안에 분수가 있는 걸 번분수라고 하거든요. 이거 어떻게 푸는지 한번 알고 갈게요. 이거는 요 가까운 거 곱하기 분의 먼 거 곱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가까운 게 루트 3하고 최대전압이잖아요. 루트 3 VM 곱하기니까 분의 먼 거 곱하기. 그래서 최대전압 곱하기 2. 그래서 2 곱하기 최대전압. 그래서 최대전압은 두 개 나눠지니까 루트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루트 3분의 2. 요 계산기 때려보면 1.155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번.
회로이론 파형률에 관련된 문제 풀어봤는데요. 이것도 공식만 알고 있으면은 그냥 풀리는 문제입니다. 근데 파형률이 뭔지 파고율이 뭔지 이게 왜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건지 이게 어디다 사용되는 건지 이런 거 알려고 시작하면은 어려워져요. 처음 시작할 때는 아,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이구나, 파고율은 실효값분의 최대값이구나, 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전에 뭐 톱니파의 평균값, 실효값 요런 거 나왔잖아요. 톱니파, 정현파, 뭐 삼각파 뭐 이런 파형들이 있어요. 이런 파형들은 문제집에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보고 그런 파형들의 평균값하고 실효값은 외우고 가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매일 아침에 이렇게 기출문제 풀이해서 영상으로 올리고 있으니까요. 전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